남아프리카 공화국 인종차별의 상징이었던 아파르트헤이트 정책. 이 법을 만들고 정착시킨 인물 중 하나가 바로 버로우스 스트리담 백인 정치인이었습니다. 그런데 이 남자가 죽고 나서는 흑인 공동묘지에 묻혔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천구백오십 년대 스트리담은 흑인들의 토지 소유와 이동, 결혼까지 제한하는 인종등록법과 토지법 제정을 적극 밀어붙였던 인물입니다. 하지만 노년이 되자 그는 이 정책이 잘못됐음을 깨닫고 은퇴 후 조용히 지내죠. 놀라운 건 그 다음입니다. 천구백구십 년 그는 생전에 자신은 백인의 땅이 아닌 흑인들과 함께 묻히길 원한다고 유언했고 그 유언대로 소웨토의 흑인 공동묘지에 안장됐습니다. 이 이야기는 실제로 남아공 헤럴드 라이브, 비비씨, The Guardian 등에서 보도됐으며 그의 무덤은 지금도 현지 인권단체의 상징 장소 중 하나로 남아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역사는 계속됩니다. 역설도요.